계속해서 7월 달에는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심을 보았나요? 다윗을 통해서 보았어요. 자, 우리 세 가지 질문 이번 달에 답내라 했는데, 그죠? 그거 기억하고 있지요? 자, 오늘은 따라 다윗의 임금 시절 역대상 29장 14절 말씀 같이 봅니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아멘. 자, 우리 세 가지 질문, 그죠? 세 가지 질문에 우리가 답을 내려라고 했어요. 그죠? 자, 첫 번째 질문 뭐였지요? 나의 미션은 뭐라고 그랬어요? 맞아요. 영적 서밋. 이거는 천국 갈 때까지 나의 미션은 뭐예요? 영적 서밋. 그 다음에 나의 뭐? 인턴십. 나의 인턴십은 뭘까요? No every. 네, no every. 자, 그러면 나의 포럼은 뭐예요? 교회 살리는 거. 네. 이거를 방향을 가지고 이제 세계 Remnant 대회 오라고 그랬어요. 이거 세 가지 탁 질문하고 방향 가지고 답 가지고 세계 Remnant 대회 오라고 그랬어요. 그죠? 나의 미션은 영적 서밋, 나의 인턴십은 No Every, 나의 포럼은 교회 살리는 거. 자, 우리 진짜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무엇이니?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고백했어요. 자, 그거는 다윗은 진짜 누구를 누렸냐면은 그리스도를 누렸다는 말이에요. 어떠한 순간에도 누구를 누렸다? 그리스도를 누렸다는 말이에요. 그죠? 자, 우리 그리스도는 무슨 일을 하셨지요? 세 가지. 참왕이 되셔서 사탄을 이길 권세를 주셨어요. 지금 영적 문제를 일으키고 이 복음을, 교회를 핍박하는 그 배경 속에 누가 있을까요? 악한 마귀 사탄. 진짜 예수님께서 우리가 지금 일어나는 재앙은 다 죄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 떠난 죄 때문에, 또 자범죄 때문에. 이 재앙과 저주에서 해방시킨 참 제사장, 그리고 다 하나님 만나는 길을 몰라 방황하고 있는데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참 선지자, 우리 렘넌트들이 어떠한 순간에도 이 그리스도만 다윗처럼 누릴 수 있다면 우리도 똑같이 다윗의 언약의 여정을 갈 수가 있어요. 자, 결국에는 그리스도가 충분하고 완전하고 모든 것이다 고백하는 렘넌트들은 어디를 살릴 수 있어요?
맞아요. 237 나라 이제 뭐예요? 빈 곳. 막 비행기 타고, 유 목사님이 이번에 선교대회 했잖아요. 비행기 타고 갈 수 있는데 그런 거 선교 이제 그거 선교 아니에요. 5천 종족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5천 지교회를 세우는 그 미션을 가져야 된다. 미션, 영적 서밋으로서 빈 곳을 살리는, 물 없는데 이번에 막 빗물 식수와 이거 막 이번에 선교대회 때 주제 포럼에 이거 가지고 전 세계 5천 종족에게 복음의 문을 열어라. 그거 다 언약 주셨잖아요. 우리 렘넌트들 가야 될 곳이, 우리 렘넌트들이 가야 될, 전사님도 이번에 결단 한 개 내렸어. 내가 가리라. <laughs> 가리라. 빈 곳으로 가리라. 그죠? 언제 갈지는 모르겠지만 가야 돼. 정해놨어요. 딱 비밀. 미리 말하기 전에 난 정해놨어, 전사님. 빈 곳으로 반드시 가야 돼. 왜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절대 계획이잖아요. 복음 가지고 있는데 세계복음만 놓치면 말라고 있어요. 천국까지. 그래요? 그죠? 그래서 전도사님이 지금 일어나는 모든 거는 인턴십인 거예요. 왜요? 빈 곳을 살리기 위한 인턴십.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증거 가지고 모든 사람 포럼하는 거. 교회 살리는 포럼. 그죠? 자, 우리 다윗이 어린 시절은 뭐였지요? 자, 이제 다윗의 어린 시절. 드디어 임금이 되었는데 다윗의 어린 시절을 보고 우리 렘넌트들이 찾아야 될 게 있어요. 다윗의 어린 시절에는 다윗은 뭐였지요? 목동! 목동, 양을 치는 목동! 다윗은 어렸을 때 뭐였어요? 영적 서밋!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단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다윗은 어린 시절에 영적 서밋, 이 응답을 받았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어렸을 때 다윗의 어린 시절처럼 무슨 응답을 받아야 돼요? 영적 서밋! 그리스도는 충분하고 완전하고 모든 것 대신 거기에 탁 답을 내려야 돼요. 여기에 답을 안 내리면은 뭐 한다 그랬어요? 세상에 사단의 종로로 나는 거예요. 그랬을 때 달란트가 빡 바로 발견돼버려요. 달란트가. 무슨 달란트를 주셨어요? 너는 앞으로 뭐가 될 거다? 왕이 될 거다. 그럼 이건 다윗에게만 주는 언약일까요? 우리 렘넌트들은 뭐예요? 따라합니다. 왕상대. 왕상대. 우리는 당연히 왕 앞에 서게 돼 있어요. 그죠? 전도사님이 시장 앞에 선 적이 있었어. 옛날에 뭐 할 때. 그러면 해도 시장 앞에 서는데 왕 앞에 우리 렘넌트들 영적 서밋을 반드시 왕 앞에 서야 되는데 영적 서밋의 준비를 하고 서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죠? 다윗을 통해 그걸 발견해요. 자, 다윗의 청소년 시절은 어땠어요? 다윗의 청소년 시절? 다윗 청소년 시절 어땠어요?
다윗의 청소년 시절 누구를 만났어요? 응? 영적 서밋으로 딱 준비되니까 하나님이 골리앗을 만나게 딱 하셨어요. 골리앗을 만나게 하셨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골리앗은 누구 자녀? 마귀 자녀. 마귀의 신에 완전 들린 이런 사람들이 우리 Remnant 청소년 시절에 가면은 이런 마귀 들린 사람이 우리를 괴롭힌다니까요. 분명히 우리 주위에 이렇게 마귀 신에 들린 귀신 들린 자들이 우리를 괴롭힌다. 영적 문제 심각한데 막 괴롭힌다는. 그때도 이길 수 있는 힘이 어디에서 나와요? 영적 서밋. 어렸을 때 유치부 시절에 우리 Remnant들이 영적 서밋으로 준비될 때 우리가 커서 중고등학교가 되면 시달리는 자들 앞에 당당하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안 그러면 뭐 해야 돼요? 종노릇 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다윗이 이제 뭐가 됐어요? 지금으로 말하면 청년, 대학, 직장인이 돼요. 대학생이 되고 직장인이 됐을 때 다윗은 누구를 만나, 누구에게 또 누가 또 자기를 죽이려고 했어요? 사회생활이 시작돼. 사회생활. 사울이 칼을 들고 또 뭐를 들고 창을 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군대를 동원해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죽이려고 했어요. 사회생활 해보세요. 이거 서밋으로 준비 안 돼 있으면 직장생활 가가지고 직장생활 못해요. 전부 이 골리앗하고 사울 같은 사람 득실득실한데 영적인 힘없이 그 사람들 보면 어떻게 해요? 이러고 그만둬야 되겠어요. 뭐가 없으니까. 영적으로 준비가 안 되니까. 직장에 취직했는데 사울 같은 직장 사장은 다 사울왕 같은 사람 대부분이에요. 이상한 사람 천지인데. 어? 영적 서밋으로 준비한 내가 영적 사실을 보지 못하면 두려워서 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Remnant들이 진짜 다윗의 어린 시절 이게 전부 답인 거예요. 영적 서밋인 게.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오히려 죽일 수 있었는데 살렸어요. 사장님이 가가지고 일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할 것 같아요. 똑바로 못하면 오만 욕을 다 해가면서 오만 욕을 다 해. 돈 벌라고 그거 월급 받으려고 그거 듣고 앉아가지고 귀 닫고 그냥 마음 닫고 그냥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그거 이길 수 있는 힘, 영적 서밋 이거 힘 없이 어떻게 세상 살리려고. 그죠? 진짜 그거 답을 내야 되는 거예요. 드디어 뭐가 됐어요? 드디어 짠짜잔 짜자잔 짜잔 뭐가 됐어요? 와, 다윗에게 이렇게 사울에게 이렇게 쫓아다니면서 진짜 제자를 얻었어요. 참된 신앙, 돈, 명예 바라는 그런 3, 6, 11의 3, 6, 11의 신화가 아니라 정말 어려움 속에서 왕이 되어가지고 진짜 신하를 딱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셔가지고 왕이 되게 하셔가지고 다윗이 뭘 했을까요? 자기가 궁정에 누워있는데 마음에 근심이 되었어요.
나는 이런 좋은 궁정에서 상아 침대에서 자고 있는데 저 하나님의 언약궤는 어디에 있구나. 그냥 그 장막에 그냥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뭐를 지어야 미션. 사무엘이 다윗에게 무슨 미션을 줬어요? 언약궤 모실 성전을 지어서 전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여라. 그게 자기의 미션이잖아요. 사울왕은 어땠어요? 자기 받은 그 응답, 돈 있을 때, 명예 있을 때 뭐 했어요? 자기 자리 지키기에 급급하니까 누구에게 들려버렸어요? 사단에 들려버렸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봤잖아요, 다윗이. 그래서 다윗이 탁 높은 자리에 있으면 사단이 최고로 공격해요. 그죠? 지 맘대로 다 했잖아. 자기 마음, 자기 자리 지키려고, 자기 명예 지키려고, 자기 성공 지키려고. 사울은 그렇게 했지만 다윗은 인턴십. 그렇게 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야. 봤잖아요, 옆에서. 진짜 성공자의 자리에 섰을 때 뭐 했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언약궤 모실 성전을 지었어요. 그래서 그 성전을 자기는 못 지었지만 아들의 짓게 한, 이제 헌금 너무 많이 내가지고 드렸던 거예요. 근데 뭐라고 고백했어요? 나와 백성이 무엇이길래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입니다. 성공자의 자리에 가서 고백한 고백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이 나중에 성공해가지고 뭐라 그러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립니다. 자, 우리 누구? 자, 누가 성공? 자, 누가 성공 한번 해보자. 김유아 나중에 진짜 세계적인 이 서밋이 되었어. 그때 이 영광을 누구에게 돌리시겠습니까? 그러면 뭐라고 얘기할래? 김유아 뭐라 그럴래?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알았습니까? 그죠? 그리고 저기 우리 예성이, 이예성 우리 나중에 진짜 최고의 성공자의 자리에 올랐어. 그때 어떻게 이렇게 성공하게 되었습니까? 그때 뭐라 할래요? 내가 열심히 했어요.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알아요. 그런 얘기 하면은 서밋 아니에요. 누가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어요. 성공자의 자리에서 이때까지 잘하다가 성공자리에 올라가 딴지. 다윗이 처음에 왕이 와서 한 일이 뭐예요? 언약궤를 왕궁으로 가지고 왔어요. 그때 어떻게 했어요?
뭐 하는 것 같아요, 다윗이? 다윗이 뭐 하는 것 같아요? 왕, 나는 대통령 되면 내 제일 좋은 차부터 살 거야. 그지? 집 좋은데 청와대 가가지고, 이때까지 내 괴롭혔던 사람들 다 꽉 잘라보고, 진짜 내가 돈 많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그래. 뭐부터? 언약궤부터 모셨다니까. 그때 어떻게 했어요? 막 춤을 췄어요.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성경. 하나님께 찬양을 영광 돌렸다는 거예요. 진짜 바지가 막 줄줄 내려와. 바지가 줄줄 너무 하나님이 언약궤 모시 자기 소원이었는데 이게 언약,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언약이 하나님 함께 하시는 얼마나 서밋이었어요. 우리가 왜 이번 달에 다윗을 보라 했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렇게 언약 여정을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힘든 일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청소년 시절에도 어려운 일이 닥쳐왔고 청년 시절에는 더 어려운 일이 닥쳐졌어요. 임금 시절에 전도사님 오늘 말을 다 했지만 또 아들이 반란을 일으키고 별일이 다 있었어요. 그렇지만 영적 서밋은 반드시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돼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언약을 잡아야 되겠어요. 그 언약의 중심이 바로 누구죠? 그리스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진짜 문제 상황 속에서 어려움 상황 속에서도 따라합니다. 그리스도는 충분하고 완전하고 모든 것 되십니다. 고백할 수 있는 렘넌트가 되어야겠어요. 그게 바로 누구였어요? 다윗. 우리는 바로 영적 다윗이에요. 승리하는 우리 유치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번 달 다윗과 함께 하신 하나님, 정말 우리에게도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다윗에 갔던 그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게 하시고 오늘도 그리스도는 충분하고 완전하고 모든 것 되심 알게 하시고 모든 문제와 사건 속에서 이번 한 주 오직 그리스도 체험하는 증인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셔서 다윗의 언약의 여정을 기쁘게 갈 수 있는 렘넌트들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